반갑습니다. 할매입니다. 복아, 니도 인사해라. 그렇지. 오늘은 우리 칠복이 간식 좀 만들어 주려고 이래 나왔니다. 요즘 반려견들 간식 살라 그러면 비용도 만만치 않고 야들이 뭘 좋아하는지 잘 모르잖아요. 오늘 이 할매가 만들 간식은 반려견들이 전부 다 좋아하는 간식이에요. 영양도 많고 맛도 맛있고 최고의 간식을 오늘 만들어 보겠습니다. 두부로 만드는 칠복이 간식! <laughs> 이 두부가 식물성 단백질이라서 우리 반려견들한테 억수로 몸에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맛있게 만들어서 한번 줘봅시다. 먼저 제일 중요한 거, 두부 간수를 빼야 돼. 두부를 먼저 넣고 여기다가 찬물로 두부 간수를 빼야 돼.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 요렇게 해서 6시간에서 12시간 기다려야 돼. 중간에 3시간에 한 번씩 물도 바꿔주고 냉장고에 넣을게요. 12시간 참아야 된다. 그 전에 배고프면 얘기해라. 밥 좀 줄게. <laughs> 냉장고 넣고 올게. 12시간 동안 간수 뺀 두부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야 돼.
아, 간수가 다 빠진 거예요?
색깔이 투명해졌잖아. 원래 하얀데 더 하얘졌지. 4등분 하자. 정확하다 이거 봐라. 다음은 이 싱그라는 두부를 끓는 물에 데쳐야 돼. 끓는 물에 두부만 넣고 데치기만 하면 돼. 이제 거의 끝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자, 이제 다 데쳤지?
아, 이제 끝난 거예요?
뭔 소리 하노? 요 불순물이 많잖아. 이거 다 걷어내고 쇠물로 한 번 더 데쳐야 돼.
한 번 더요?
그래, 그러면 거의 끝났다.
아, 예.
깨끗한 물에다가 한 번 더 데쳐야 돼.
요 손가락이 너무 뜨겁다. 요 손가락이, 요 손가락이. 앞에 보여줄 수도 없다. 요 손가락이 너무 뜨거워. 요 손가락이.
집게로 해야죠.
그러네. 집게 진작에 얘기해주지. 집게 천진데. 집게. 여러분들은 집게를 사용하세요. 아, 진짜 너무 뜨겁다. 빵꾸난가요? 데친 두부를 먹기 좋게 썬글어야 돼. 안 자르고. 아이고, 두부 보니까 또 우리 영감 생각이 난다.
아, 할아버지가 두부 요리 좋아하셨구나.
<laughs> 경찰서를 워낙 들락날락 해가지고 맨날 첫날 내가 두부 들고 찾아갔잖아. 노름해가 잡혀가지, 바람피해가 잡혀가지. 도와주세요. 이제 두부 물기를 빼야 돼요. 자, 물기를 싹 빼야 되거든. 더 빼야 돼. 고깃집에 판 뒤집는 거 많이 봤지?
오.
이제 물기를 다 뺐어.
아, 이제 완성된 거예요?
전자레인지나 에어프라이기에 이제 구워야 돼.
아.
그것만 하면 진짜 끝났다. 예쁘게 종이 호일 올려놨지? 이제 에어프라이기에 15분만 돌리면 된다. 185도에 15분 스타트. 자, 완성했어요. <laughs> 우리 복이 하나 줘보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뭐 볼래? 편한 데 가서 먹어. 별로가. 뜨거운가?
좋아한다, 야. <laughs> 아이고, 뿌듯해라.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잘 먹는다.
이게
어머야.
이렇게 맛있게 먹어?
그래, 진짜 뿌듯하다. 야가 이 착해서 일부러 이래 맛있게 먹어주나. <laughs> 아이고, 또 줄까? 한번 봐봐, 또 먹으려 그러면 진짜로 맛있는 거다. 또 줄까? 응, 그래, 하나 더 줄게. 하나 더 줄게. 아이고, 하나, 하나, 하나. 그래. 이거는 많이 먹어도 돼.
칼로리도 많이 없어.
그렇지. 살찌는 게 아니거든. 어머야.
야, 이거는 정성이 들어가서 그런지 잘 먹으면 뿌듯하잖아요.
뿌듯하다. 기분이 억수로 좋네. 많이 만들어줘야겠다. 아이고, 내가 진짜 이거 억수로 많이 두부 공장을 차려야겠네. 어머야. <laughs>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우리 이쁜이들 수제 간식 만들어 봤는데 칠복이가 진짜로 좋아하네. 대성공이다, 대성공. 자주 만들어줘야겠다. 와. 여러분들도 두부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 우리 반려견 두부 간식 많이들 만들어 보세요. 억수로 좋아한다. 이봐라, 이봐라. 물고 가는 거 봐라. <laughs> 야, 진짜 좋아하네. 좋아하는 거 봐봐라. 뭐가 그래 맛있었고? <laughs> 야, 봐라, 또 달라고. 오늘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딱 두 개씩, 세 개씩만 먹어야 돼.
할매랑 TV.